아까 그 훈련을 할 때도 배트 거꾸로 쥐고 있었어요.
네. 걷어냈고 왼쪽
커요.
박동원! 주인공이 다를 뿐 오늘도 선제 투런포로 기선을 제압하는 LG 트윈스입니다. 박동원 투런 홈런.
경기 소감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.
또 중요한 경기에 또 많이 찾아와 주셨는데 저희가 찾아와 주신 만큼 성원에 보답한 것 같아서 너무 기쁩니다.
경기 전에 선수들끼리 좀 모여서 어떤 대화를 좀 많이 했는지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.
저희는 이기는 것 말고는 뭐 큰 대안은 없고요. 항상 매 경기 최선을 다해서 이기려고 하고 있기 때문에 계속해서 많이 이겨서 1등까지 가보겠습니다.
올해 시즌 14호를 터뜨려줬는데요. 타구 속도가 정말 빨랐어요. 182km나 나왔습니다. 와, 그때 홈런 치는 상황 어땠는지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.
일단 현수 형이 좋은 타구로 2루를 가졌기 때문에 어떻게든 점수를 내보고 싶었었는데 운 좋게 좋은 타구가 나와서 또 팀에 도움이 된 것 같아 너무 기쁨입니다.
그리고 오늘 또 손주영 선수와의 배터리 호흡이 굉장히 좋았거든요. 네, 어떤 점이 좀 좋았는지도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, 주영이가 5선발인데 1선발처럼 너무 잘 던져주고 있는데 주영이가 선발 전에 준비를 잘 해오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좀 어떻게 타자를 승부하겠다 이렇게 좀 이야기를 하면서 좋은 결과로 이루어지고 있다고 생각합니다.
자, 팬분들께 감사 인사 마지막으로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, 많이 찾아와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. 찾아와 주신 만큼 저희가 많이 이겨서 승리로 보답할 수 있도록 열심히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투볼 때립니다. 땅볼 물러나면서 잡고 신민재 1루에서 3아웃. 7회까지 87구 3실점 2자책점 개인 통산 첫 퀄리티 스타트 플러스 피칭. LG 트윈스 선발 로테이션의 든든한 한 축 자신있게 말할 수 있습니다. 손주영이었습니다. 잠시 후에 뵙죠.
자, 오늘 경기 어땠는지 소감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.
오늘 더운 날씨에도 많이 오셔가지고 응원해 주셔서 제가 힘이 났던 것 같습니다.
오늘 87개 공을 던졌는데 7이닝 소화에 대비해서 조금 더 던질 수 있는 여유가 있었나요? 어땠습니까, 오늘 피칭?
저는 8회까지는 괜찮겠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코치님께서 이제 수고했다라고 해주셔가지고 잘 끝냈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
공선발 중에서는 거의 지금 평균 자책점 2위에 해당되는 아주 좋은 기록을 내고 있습니다. 올 시즌 굉장히 상승세를 타고 있는데 본인 스스로도 좀 느끼고 있는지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.
사실 이렇게까지 잘할 줄 몰랐는데 이렇게 한 경기 한 경기 최선을 다하자라고 생각하다 보니까 좋은 결과 나는 것 같습니다.
그리고 또 감독 코칭 스태프분들께서 이야기하시기로 올 시즌의 최고 수확은 손주영 선수다라고 말할 정도로 굉장히 많이 믿어주고 지지해주고 계신 것 같습니다. 각오도 남다를 것 같은데 임하는 각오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.
이제 후반기 9경기에서 10경기 정도 등판 남았는데 부상 없이 또 오늘같이 6이닝, 7이닝 던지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우리 팬분들도 굉장히 흐뭇하게 보고 계실 것 같은데요. 응원해주신 팬분들께 마지막으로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.
앞으로도 최선을 다해서 던질 테니까 오늘처럼 응원 많이 와주십시오. 감사합니다.
자, 우리 손주영 선수 좋은 기운으로 LG 트윈스 외쳐주시기 부탁드립니다. 파이팅 마무리하겠습니다.
LG 트윈스!